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은 AJ 스타일스, WWE 언리얼, 세스 롤린스, 제이드 카길, 케빈 내쉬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다 함께 즐겨봅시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AJ 스타일스는 최근 인터뷰에서 존 시나가 은퇴 투어 중에 그와 경기를 치르게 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도 존 시나의 은퇴 투어에서 그와 마지막 레슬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정말 기쁘며 솔직히 뜬금없이 일어났지만 정말 원했던 경기였기 때문에 모든 것을 걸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AJ 스타일스는 WWE 여성 로스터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 가장 감명 깊게 생각하는 선수가 누구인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이오 스카이는 제가 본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여기에 아스카도 포함시키겠습니다. 그녀들은 모든 여성 선수들 뿐만 아니라 남성 선수들도 갖지 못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오 스카이와 아스카는 일본에서 활동했었기 때문에 그러한 강인함을 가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녀들이 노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게 너무 흐뭇하고 실력의 경외감을 느낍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호평을 받은 다큐멘터리 시리즈 WWE 언리얼이 공식적으로 시즌2 제작에 돌입했습니다. 이미 촬영이 진행 중이며 2026년에 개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전에는 크리스 위버 감독이 시즌2 제작에 대한 확신이 없다고 밝힌 바 있었지만 며칠 후 2025 서머슬램에서 촬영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시즌2 제작 결정은 빠르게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파이트풀 셀렉트 보도에 따르면 다가오는 언리얼 시즌2의 주요 소재 중 하나는 현 월드 헤비웨이트 챔피언 세스 롤린스입니다. 위버 감독은 세스 롤린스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순간이었던 머니 인 더 뱅크 cash-in을 촬영하기 위해 서머슬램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크 헨리는 버스티드 오픈 라디오와 인터뷰에서 제이드 카길이 링 위에서 겉모습만 그럴듯하고 실속은 없다고 주장해온 비평가들을 비판했습니다. 지난주 스맥다운에서 티파니 스트래턴과 나이아 잭스를 상대로 열린 Women's World Championship Triple Threat 매치에서 제이드 카길의 활약을 지켜본 마크 헨리는 그녀의 실력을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카길이 레슬링을 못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겁니다. 그녀는 17바늘이나 꿰매야 할 정도의 부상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고 높은 수준의 플레이를 계속 펼쳤습니다. 카길의 집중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날 밤 카길을 포함해서 모든 여성 선수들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몇몇 팬들과 비평가들은 이제 모두 카길을 의심하지 말고 존경해야 할 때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케빈 내쉬는 클릭디스 팟캐스트를 통해서 WWE가 회사 역사상 처음으로 최대 규모의 행사 레슬매니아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개최하기로 한 결정을 옹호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레슬매니아 43이 북미에서 개최되지 않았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있지만 미국에서 열리지 않는다고 해서 소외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케빈 내쉬는 그런 팬들에게 잘 생각해보라며 이제 시야를 넓혀서 글로벌하게 생각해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레슬매니아가 결국 연간 2번 열리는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WWE가 계속 확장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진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고잉 링사이드 팟캐스트에 출연한 토니 칸은 WWE가 요즘 AEW에 대해 공격적으로 대항 프로그램을 펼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항상 치열한 경쟁이 있을 것이고 이토록 치열한 경쟁 속에서 AEW가 잘 버텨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정말 잘해냈습니다. 그쪽은 1년 52주 동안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경쟁일 뿐입니다. AEW는 정말 좋은 한 해를 보내고 있으며 훌륭한 쇼를 선보였습니다. 시청자들의 열렬한 지지도 받았고 2025년에는 시청자 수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HBO 맥스를 추가하고 스트리밍으로 새로운 시청자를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엄청난 수익과 케이블 시청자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2025년 바로 지금 올해가 AEW 역사상 최고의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정말 기대됩니다. 그리고 지난 6년간 AEW pay-per-view 상위 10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10개 중 5개, 6개는 올해 pay-per-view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AEW를 최고의 레슬링 회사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드류 맥킨타이어는 인터뷰를 통해서 지난 2014년에 WWE로부터 방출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이 도와준 동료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진더 마할과 세이머스였다고 합니다.
카멜로 헤이즈가 더 미즈랑 완전히 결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최근 몇 주 동안 미즈가 자신의 커리어를 방해하고 있으며 점점 더 실망감을 느낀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카멜로 헤이즈는 더 이상 못 참겠다, 3 스트라이크 아웃이야 라며 짧은 코멘트를 남겼는데 이는 카멜로 헤이즈가 미즈와의 파트너 관계를 공식적으로 끝냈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9월 27일 릿지 홀랜드가 TNA 임팩트 녹화에서 무스와 경기 중 부상을 입었습니다. 결국 경기는 갑작스럽게 무스의 승리로 끝이 났고 릿지 홀랜드는 의료진의 도움을 받으며 퇴장했습니다. 그는 다리나 발목에 심각한 부상을 입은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후 릿지 홀랜드는 오늘 트위터를 통해서 리스프랑, 발등의 리스프랑 관절 부상이라고 밝히며 이번 주 금요일에 수술을 받을 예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빨리 회복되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002년 2월 NWO가 WWE를 파괴하겠다는 사명을 가지고 등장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많은 팬들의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하지만 에릭 비숍은 최근 자신의 83주 팟캐스트에서 NWO가 WWE에 등장한 것은 빈스 맥마흔의 멍청한 아이디어였다며 맹비난했습니다. 초반에야 잠시 반짝했지만 점점 엉망이 되었고 결과적으로는 완전 대실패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가끔 말 좀 빨리 해라, 사투리 좀 쓰지 마라 이렇게 지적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매일 5시간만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뉴스를 작성하고 녹화하고 자료 찾고 녹음하고 장문을 전달해 드리다 보니까 호흡이 점점 가파른 경우가 있습니다. 무슨 이상한 외래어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말 좀 버벅거리는 경우가 있긴 한데 저도 당연히 모두를 다 만족시켜 드리고 싶거든요. 근데 그게 참 제 마음처럼 잘 안 됩니다. 모두를 다 만족시켜 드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마음은 그러고 싶은데 아쉽지만 여기까지가 저의 한계입니다. 좋은 말씀으로 피드백 해주시는 건 정말 감사한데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좀 바랄게요. 저도 나름 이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겁니다. 사투리도 제가 부산에만 40년 가까이 살았기 때문에 이걸 고치라는 거는 서울 사람에게 경상도 사투리로 고쳐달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부탁 좀 드릴게요. 좀 부족하더라도 많은 양해 좀 바랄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불평하지 않고 늘 찾아와 주시는 분들께 진짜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진짜 모두 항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레슬링 팬이 더 생겼길 바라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